전남 순천시 연향동에 소재한 보승사가 동안거 해제를 맞아 신도들과 함께 구례 섬진강을 찾아 정월 방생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이월 십오일에 봉행된 정월 방생법회는 오전 열 시부터 영도스님의 주도로 신도들이 참여한 가운데 경내 법회를 봉행했는데 영도스님은 법회를 통해 코로나십구로 사부대중들의 모든 활동이 위축되고 있지만 생명을 방생함으로써 죄업의 소멸과 생명의 평안을 함께 발원하자고 강조했습니다.
예, 다툴 때도 있죠. 서로, 어, 서로 생각 차이로 예, 사람 실수하다 보면 또 이렇게 다투기도 하고 또 우발적으로 이렇게 다투기도 하는데 실수를 할 때가 있는데, 그럼 이제 오늘 해양날이잖아요. 오늘 해양날이면은 모두가 이제 몸 풀고, 예, 어, 공양을 드시고, 예, 함께 이렇게 이 법당에 선방에서 잘못한 것이 서로가 있으면 사과를 하는 날이에요, 오늘. 그래서 이제 그 해제비를 타가지고 삼 개월 동안은 이제 자유롭게 이렇게, 예, 다니게 돼요. 그러고 나면 또, 또, 어, 종을 보는 날 해제를 했으니까 또 사월 십오일 날 또 결제 들어가요. 하안거 여름에. 하고 칠월 백중날 또 해제를 해요. 이게 석 달씩을. 이게 석 달씩이고 석 달, 예, 공부하고 그러는데.
순천 보승사의 방생법회는 매년 주기적으로 진행되고 있는데 방생법회는 불가에서 갇혀서 죽을 목숨을 놓아주는 행위를 통해 참 방생의 의미를 되살리고 생명의 소중함을 일깨우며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의미를 되새기기 위해 봉행되고 있습니다. 오전 경내 법회를 마친 신도들은 오후에 구례 섬진강을 찾아 잉어와 메기 등 어류를 방류했는데 방류에 앞서 영도스님과 신도들은 강변에서 법회를 통해 방생에 참여한 신도들과 방생되는 생명의 안녕을 기원하는 정진기도를 봉행했습니다. 순천 보승사는 최근 방생으로 인한 외래어종의 생태계 교란을 막기 위해 잉어와 메기, 미꾸라지 어류를 토종 어류로 선별해 방생했으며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철저하게 방역 수칙을 지키며 진행했습니다. 이번에 정월 방생법회를 봉행한 보승사는 순천시 도심에 위치한 사찰로 그동안 초파일 불교 문화재 개최 등 다양한 불교 행사를 주관한 바 있으며 특히 주지 영도스님을 중심으로 신도들이 지역의 소외계층을 위한 다양한 봉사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GBS방송 차범준입니다.